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이한구 인사드립니다. 팔월은 본격적인 휴가철입니다. 시원한 여름 휴가철을 마음껏 즐기시길 바라며 칠월 마지막 주 월요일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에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보이스피싱 예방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보이스피싱 범죄 예방 교육은 고령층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아 진행하였습니다. 교육은 전문 강사가 주민센터, 노인복지관, 마을 경로당 등을 방문하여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실제 피해 사례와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 경험담 등을 공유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소방서가 집중호우 및 태풍 등 자연재난 발생에 따른 피해 우려 지역 예방 순찰에 나섰습니다. 집중호우와 앞으로 예상되는 태풍 등으로 인명피해와 시설물 피해 대비를 위해 순찰대가 상습 침수 지역 및 시설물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폭우로 인하여 더 이상의 인명피해가 없길 바라며 어르신들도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외출을 삼가하시고 꼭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에서 용인 구간에 설치되는 나들목 아이씨와 분기점 제이씨 등 시설물 명칭에 용인의 지명을 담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지난 칠 일부터 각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 간담회를 열고 고속도로 시설물 명칭에 지역명이 포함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지난 칠월 십구일 용인 시립백암 어린이집과 함께하는 위플러스 캠페인을 추진하였습니다. 복지관에 있는 우유팩 수거함에 백암 시립 어린이집에서 우유팩을 모아 복지관에 전달해 주셨는데요. 우유팩 수거에 동참해 주신 어린이집 선생님들과 어린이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 지난 칠월 십사일 용인경전철 주식회사와 함께하는 어르신을 위한 철도 안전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교육은 에스컬레이터 및 개찰구 이용 방법과 열차 대기, 하차, 탑승 시 유의사항 등 사례 중심의 시청각 교육으로 진행되었으며, 이를 통해 어르신들이 더욱 용인경전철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매주 화, 수, 목, 금 열두 시 십 분부터 열두 시 오십구 분까지 복지관에서는 바람골 카페 휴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일별로 다른 공연팀으로 구성해 어르신들과 지역 주민들에게 즐거운 음악 공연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 모두가 함성과 박수로 공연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